신통방통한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 오늘은 아주 어려운 건데 극히 적은 수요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집사님 중에서 해당되는 부분이 아주 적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신부전에 걸렸다든지 강아지가 신부전에 걸렸다든지 사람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빈혈이 옵니다. 100% 오니까 초기에 올 수도 있고 나중에 말기 돼서 올 수 있는데 100% 올 때 맞는 주사 중에 하나고요. 또 빈혈이 아니더라도 신장 질환이 아니더라도 빈혈이 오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때 맞는 주사제입니다. 조혈제, 조혈주사, 혈액을 만들어주는 주사라고 해서 조혈제 주사고요. 구하기가 좀 힘들고 보시면은 전문의약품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살려면은 발품 좀 팔으셔야 되고요. 동물병원에 가서 좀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동물용이 아니라 사람용입니다. 사람용이고 뭐 이렇게 한국 쿄와 키린 쭉 어쩌고 저쩌고 씹어져 있는데 수입품 같기도 하고 하여튼 외국 거거든요. Japanese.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씹어져 있는 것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6만원 주고서 두 통 구했어요. 그러니까 12만원입니다. 보통 조혈주사는 두 종류가 있는데 DPO, EPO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PO, 옛날에 EPO라는 주사를 많이 맞췄지만 지금은 DPO 주사를 많이 맞추고 있고요. 우리 세모고도 일단 기본적으로다가 한 80에서 90%는 DPO를 추천하고 DPO가 안 들으면 그때 EPO 주사 그냥 차선책으로 쓰기로 합니다. 가격도 DPO보다 EPO가 좀 비싸다고 볼 수 있는데 왜 그러냐면 반감기가 EPO 조혈제 주사는 3, 4일이거든요. 반면에 이 DPO 조혈제 주사는 기본 일주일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안정기가 되면은 2주에 한 번 맞고 또 2배 연장해서 4주에 한 번 맞기도 합니다. 이름은 네스프 20 마이크로그램으로 되어 있는데 네스프만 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20이라는 건 숫자인데 아까 주사기 하나에 그 양이 20 마이크로그램 들어있다는 거거든요. 이 제품을 살 때 주의하셔야 될 건데 이번에 우리도 처음 동물병원 가서 배워갖고 알았는데 사고 보니까 용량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20 마이크로짜리, 30 마이크로짜리, 40, 60, 120 마이크로가 있는데 문제는 이게 용량이 부피가 그러니까 20 마이크로면 20mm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다 0.5mm 들어있어요. 그래서 농도가 다릅니다. 동물병원 가보니까 동병에서 유석동물병원 가서 좀 배웠는데 거기서 쓰는 60 마이크로, 그러니까 네스포 60 마이크로그램짜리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키로당 나눈다기보다는 그냥 한 마리당 0.05mm 정도 놔준다고 그럽니다. 그렇다면은 0.05mm라면은 60짜리라 계산해 보면은 6 마이크로그램이고요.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샘플로 나온 거는 20 마이크로그램이니까 요거는 3번 정도 맞출 수 있는 분량이거든요. 3번에서 4번 정도. 근데 동이가 작기 때문에 한 2.5kg 정도 나가니까 그거보다는 좀 더 나눠서 4번이나 5번에 맞출 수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허용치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양을 맞추는 도 상관없고 기왕이면은 적은 양보다 많은 양을 맞추는 게 더 낫다고 얘기를 하네요.
요거 이제 효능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조혈제고요. 조혈제라는 건 혈액을 만들어준다 해서 적혈구 생성 촉진제, 뭐 빈혈 치료제라고 됩니다. 부작용이 수없이 많죠. 두통, 어지럼증, 설사, 구토 유발하고 뭐 고혈압도 있고 그러는데 어쩔 수 없고요. 부작용 있더라도 부작용 감수하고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기준은 HCT, 헤모글로빈 수치, 이제 적혈구 수치거든요. 요게 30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빈혈로 오기 때문에 그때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고 빈혈이 다 오면서 대책을 세우셔야 되고요. 32 기준으로 해서 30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부터 맞추셔도 되고요. 조금 더 떨어져도 맞춰도 상관은 없는데 기왕이면 30 HCT가 30 수치 이하로 떨어질 때부터 준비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빈혈 수혈했다든지 그러면 무조건 맞추셔야 되고요. 그 단계에서는 동물병원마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얘기하는데 우리는 무조건 빈혈이다 그러면은 빈혈 단계에서 2단계 정도, 전 단계라기보다 2단계 정도 되면 무조건 맞히라고 그러고요. 말기 빈혈에도 무조건 맞히라고 그럽니다. 동물병원마다 기준이 다르다고 얘기했듯이 어떤 데는 뭐 안 맞추려고도 그리고 씹어야 되는 데 있는데 그런 거 다 개 무시하고 무조건 맞추고 봅니다. 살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빈혈이 암이나 종양 그런 것보다 가장 무섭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어려운데 이제 주사기 안에 약이 들어있습니다. 앰플에 들어있으면은 그 추출하기가 좋은데 연병할 이게 주사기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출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보관은 꼭 냉장 보관하셔야 됩니다. 밖에서 사오시면은 곧장 냉장 보관하셔야 되고요. 뜯으면 이렇게 돼 있는데 네스프 어쩌고 있는데 뭐 네스프 어쩌고 저쩌고는 이제 신장과 관련된 얘기고요. 이게 바늘이거든요. 바늘을 찔러 가지고 여기다 꽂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대가리에 잘라주면 되는데 이 바늘은 쓸 필요가 없고요. 왜냐면은 사람 찔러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방에 맞는 거고, 우리는 여기 이렇게 양이 있으니까 여기서 조그맣게 다른 주사기로다가 뽑아내서 쓰셔야 됩니다. 주사기는 꼭 1cc 이하짜리나 당뇨 주사기를 쓰시면 되는데요. 우리는 당뇨 주사기는 이번에 한 번 안 쓰고 내가 써본 적이 없어 갖고 요건 좀 더 공부를 해보려고 그러고요. 유석에서 두 개를 샘플로 주시더라고 연습해 보라고요. 그냥 1cc 주사기 바늘 있는 거 유침 주사기 사시면 되고요. 여기서 조금씩 뽑아 쓰시면 됩니다. 동이한테는 한 1.5 정도 놔줄 예정이고요. 보통 조혈주사 한번 맞는 게 2만원에서 한 6만원, 8만원 정도 할 겁니다. 동물병원마다 가격이 다릅니다. 한 방에 2만원씩 맞는 데가 있고 한 4만원 받는 데가 있고 6만원 받는 데도 있고 어디는 뭐 8만원도 받는다고 그러는데, 만약 8만원을 받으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맞힌다면 한 달이면은 4, 8, 32만원인데 상당히 고가거든요. 굉장히 세게 세는데 이 약도 되게 비쌉니다.
네스프 22개 6만원이니까 그냥 한 3, 4번 정도 맞을 그 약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은 3번 맞으면은 2만원 꼴이거든요. 한 번에 집구석에서. 그럼 집에서도 굉장히 비싼 거니까 왜 이렇게 비싸게 파는지 어느 정도 이해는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 우리가 작년, 재작년에는 목동 한의동물병원에서 2만원인데 5천원 깎아줘서 15,000원에 맞았는데, 왜 집에서 사게 됐냐면은 아새끼가 이거 차 타고 가면은 1시간 차 타고 가야 되는데 눈가리가 막 뺑글뺑글 돌아버려 갖고 방구석에서 하게 됐습니다. 지랄인 게 대가리 짠 다음에 조금 조금씩 짜내서 눈금 맞춰서 아주 정교하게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랄 육갑이거든요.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앰플에서 빠내는 상관이 없는데, 그리고 양이 적기 때문에 아까워서 벌써 또 튕겨 나갔습니다. 연명 아까운데 어느 정도 나왔나 볼까요? 양이 너무 많이 나서 다음번에 한번 맞으면 끝나겠네요. 그러면 총 3번 맞는 건가? 이렇게 이번에는 1.5 정도, 한 1.25 정도, 그러니까 0.01이네요. 0.01. 이게 1cc 주사기인데 한 눈금이 0.1mm 정도거든요. 되게 비싼 주사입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맞으면 없어질 것 같고요. 세 번 정도 그래서 동이한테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주사는 잘 해서 다시 뽑아낸 다음에 뚜껑으로다가 덮어서 꽉 막아주시고 냉장 보관하셔야 됩니다. 손이 떨려가지고 양이 확 나가버렸네요. 아까운 건데. 다른 사람용이고 전문 사람용이고 네스프 20이라고 되어 있고요. 20은 이게 주사기를 연재 유식하게 syringe라고 그러거든요. Syringe에 이제 20마이크론 들어있어서 추출하기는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그냥 앰플에 들어있으면 뽑아내기가 쉬운데 여기 주사기가 있으니까. 그리고요, prepared라고 해서 준비된 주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있거든요. 사람들은 한 방에 그냥 주사 맞히긴 편한데 우리 같이 이렇게 쪼개 쓰는 사람들은 요거 꽤 불편할 수도 있고 힘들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당뇨 주사로다도 한번 맞춰볼 테니까 또 추후 영상은 계속해서 이제 주사 맞힐 때마다 올려드릴 거고요. 알코올 swab으로다가 한번 닦아 주실 거니까 swab하고 1cc 주사기하고 네스프라는 것만 있으면 됩니다. 아마 사실 때 네스프 20으로 사실지 40으로 사실지 60으로 사실지 모르겠는데 기왕이면 숫자 높은 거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양이 많으니까요. 동물병원에는 자주 맞히니까 숫자 높은 게 있는 것 같고요. 우리는 어떻게 구한 게 20마이크로짜리고요. 모두 다 똑같이 용량은 0.5cc 들어있는 겁니다. 0.5cc에 어떤 거는 20마이크로가 들어있고 어떤 건 40마이크로, 어떤 건 60마이크로에서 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양이 달라집니다. 만일 60마이크로짜리 사신다면은 3분의 1 정도 용량 하면은 0.05 정도, 주사기 0.05 여기에 반 정도 이하로 다 놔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농도가 좀 묽은 거니까 그 2배에서 3배 정도 놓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동이한테 조혈제, 조혈주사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빈혈제 약 같은 거, 철분제 같이 다 먹으셔야 됩니다. 경구용 철분제나 주사용 철분제, 동물용 같은 것들 꼭 먹고, 경구용으로 먹는 철분제는 동물용 먹으면 안 되고 꼭 사람 거 먹어야 됩니다. 좋은 거, 사람 거 중에서도 흡수 잘 되는 것들. 오늘의 주인공 데리고 왔고요. 빈혈 수치가 낮아져서 HCT 수치가 20, 30 이하로 떨어져서 23가 지금 26이거든요. 그래서 철분제를 꾸준히 먹여는 걸 그러고요. 이게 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옆으로 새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주사를 해야 됩니다. 아까운 거니까. 그래서 피하로 다 놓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다행이거든요. 순간 엄청 양이 작기 때문에 아픈가 봅니다. 따끔해서 확 움직여 버렸거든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놔야 됩니다. 약이 아까워서 두 번, 세 번 놓기가 굉장히 고가거든요. 동물병원에서도 비싸지만은 사서 놓는 것도 지금 꽤 비쌉니다. 6만원에 3번, 4번 정도 놓을 양이기 때문에 한 번에 2만원인데 이게 양이 적은 거기 때문에 옆으로 새 나가면은 꽝이니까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직접 해봐도 살이 떨립니다. 살이 떨려. 자, 이렇게 해서 조혈주사 중에 DPO 주사 한번 알아봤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빈혈이 제일 고치기 어렵습니다. 요거 우주에서 빈혈에 대해서 고치는 방법은 세모고밖에 없습니다. 동물병원에서도 빈혈 우습게 알고 그냥 건성으로 넘어가는 데도 많은데 돼지면 아마 빈혈로 되질 겁니다.